안녕. 그렇죠. 더 격하게.
아니, 망고가 엄청 많이 큰 것 같아요.
네.
오랜만에 봤더니.
네, 네, 많이 컸어요. 자고 일어나면은 한 뼘씩 커 있는 느낌이라 재밌었어요. 그게 애가 계속 성장하는 게 눈에 보였거든요. 그러니까 어제는 못했던 걸 갑자기 오늘은 잘 하게 되고.
마야 덕분에 규칙적인 생활하고 있고, 자고 일어나면은 아, 제가 어제 저희 마야 맞나? 뭐 이렇게 느낄 정도로 많이 컸어. 더 의젓해진 것도 있고요. 저는 지금이 더 좋아요.
힘세고 또 장난기 더 많아지고 그래서 조금 힘들긴 한데 너무 이뻐요. 사랑스러워.
자, 오랜만에 다들 뵙는데 잘들 지내셨죠? 네. 오늘은 뭐 할 거냐면요, 퍼피워킹이라고 하는 이 활동이 강아지의 사회화를 통해서 저와 같은 시각장애인을 돕는 일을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퍼피워킹을 하면서 시각장애인에 대한 일정 수준의 이해도가 조금 있으면 이 활동을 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준비한 겁니다. 한 장애인을 비장애인으로 탈바꿈시켜주는 역할을 하고 계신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라는 거죠. 이거는 한번 직접 우리가 실습을 해봐야 알 수 있는 내용이라 직접 시각장애인이 돼서 한 명은 시각장애인이 되고 한 명은 안내자가 돼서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쭉 일자로 가면
다 도착하셨어요. 많이 예민해지죠. 그래서 보통 이제 안내견이 없는 시각장애인들은 모든 신경을 보행에만 집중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안내견이 있으면 많은 부분을 같이 나눠서 감각을 분산시켜 주니까 그러면 훨씬 서로 편하게 걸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여기 걷는 동안에 아무것도 안 들리셨을 거예요. 왜냐면 집중을 못 했거든요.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안내견을 처음 받으시는 분들이 많이 말씀하시는 게 뭐냐면 그동안 안 들리던 자연의 소리를 느낄 수 있었다 라는 얘기를 그래서 굉장히 많이 하는 거예요. 우리 내려갑시다 이제.
다들 잘 지내셨어요? 네, 어떻게 또 한 달 동안 애들 많이 컸죠. 진짜 뒤돌아보면 커 있을 시기 한 육 개월 정도까지는 정말 무럭무럭 자라요. 일주일에 일 킬로그램씩 늘어가, 일주일에 일 킬로그램 늘죠, 아버님. 퍼피워킹을 하냐에 따라서 좋은 품행 쪽으로 갈 수도 있고.
아예 안 들어가. 그러니까 뭔가를 가지러는 가요. 뭐 자기 담요를 가지러 간다던가.
안 들어가서 무슨 문제가 있어요?
아니, 없습니다.
그럼 됐어요.
그래서 혹시 문제가 되나요?
네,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러면 배변 문제는?
중간이라 하면 얼마나 걷다가요? 선생님, 우리 모모 조끼가 터질 것 같아요. <laughs> 앉아. 다리에 일 단계 하는 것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까 여러분들 손으로 연습하셨던 거 하시는 건데요. 견줄은 왼손으로 잡으시고 오른손에는 treat 잡으시고 루어링으로 앉아서 왼쪽 무릎, 오른쪽 무릎 할 때 엉덩이 잡으시고 위로 들어서 앉는 것까지. 자, 루어링으로 왼쪽 무릎, 오른쪽 무릎 할 때 살짝 잡아주시고 옳지. 이렇게. 요게 일 단계예요. 요거부터 같이 지금 연습 한번 해볼게요.
그렇지, 그렇지. 옷을 당겨.
자, 제가 선생님 지금 얘를 바깥쪽으로 돌려서 어려운 것 같아요. 옳지. 이렇게.
이 굳이 이렇게 할 필요 없어.
아, 그래?
봐봐, 내가 한번 해볼게.
마야, 다리에 이리 와, 마야.
루어링 하는 거를 짧게 해가지고 오히려 강아지가 못 알아듣게끔 하지 마시고 얘가 충분히 알 수 있을 때까지 루어링으로 연습한 다음에 수신호 쓰시는 걸로 해주시면 돼요. 앉아. 옳지. 엎드려. 옳지. 기다려 해놓고 얘를 삼백육십 도 돌 건데요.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구십 도까지만 갔다 와서 칭찬해주고 그 다음에 또 백팔십 도 가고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면 되거든요. 기다려. 기다려. 옳지. 옳지. 이렇게 아주 조심스럽게 삼백육십 도를 돌아봤어요. 이렇게 삼백육십 도 도는 거는 오늘 안 될 것 같으면 요거는 조금만 각도를 줄여서 연습하시고 또 하나 할 수 있는 게 얘한테 내 다리를 기대 보는 거예요. 살짝 밀어보는 거죠. 얘를 내 발로 기다려. 이렇게도 해보고 넘어도 볼게요. 넘을 때는 얘가 일어날 것 같으면 주시면서 하세요. 기다려. 옳지. 기다려. 옳지. 기다려. 옳지. 다음에 마지막으로 기다려. 다리 사이에 있는 상태에서 얘 앞다리 사이에다가 이렇게 있어 보기도 하고요. 이렇게 한번 해보실게요. 오케이.
기다려. 옳지. 엎드려. 엎드려. 옳지. 옳지, 옳지. 기다려.
옳지. 옳지, 잘했어. 옳지, 잘했어. 옳지, 잘했어. 옳지, 잘했어. 옳지.
이제 이러가지고.
안녕. 오, 예쁘다. 와, 진짜 예쁘게 생겼다. 그렇죠. 더 격하게 칭찬해 주세요. 와, 예쁘다. 오, 칭찬.
옳지, 잘했네.
망고가 잘 해줘서 네, 기특하고 예쁘고 사람인지라 얘가 애교를 떨면 마음이 흔들리거든요. 그래서 좀 더 단호할 땐 단호해야겠고 교육시킬 때 칭찬해줄 때는 좀 더 많이 칭찬해주고 해야 될 것 같아요.